기아, 기아, 기아. 빨리 붙어. 아이, 곡을 써야 되네. 야, 그렇게 천천히 가면 어떡해, 진짜. <laughs> 아우, 이 아저씨. <laughs>
아, 여기서, 아유.
조금 됐어. 점프는 조심해. 다치지만 않으면 돼. 어. 기아 한 단만 더 낮춰봐. 너무 너무 헐거워 지금 기아. 뭐야? 와씨, 너무 많이 튄다.
어, 다리 아파.
뭐야 이거야, 야. 제가 제일 위험하지. 뭐야? 와. 야. 우후.
어허. 에이씨, 포기하고 가면 어떡해. 어, 우와. 야, 무브, 무브먼트 어디 갔냐?
아, 여기 일로 가면 안 된다 그런 거 아니야?
아니, 그냥 가. 직진 했잖아. 길순이야! 같이 가! 가! 자, 오호, 좋아. 우후! 와우! 우후! 야, 많이 좋아졌다! 오, 삭바, 좋아! 와, 씨, 안 좋아, 이거. 그렇지. 오호. 저런 건 비거리 많이 날려야 돼. 그게 더 안전해. 자세 낮추고. 우후. 그렇지, 골반. 골반, 골반. 오요요.
와, 씨, 많이 좋아져, 엄청 많이 좋아졌는데? 진짜?